구월의 아름다운 날 두 사람이 사랑으로 만나 새로운 출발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빛나는 약, 미래를 약속하는 오늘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이 한마음이 되어 축복하여 주시길 바랍니다.
혼인서약서. 신랑 김남인과
신부 배민지는
오늘 삼 년의 연애를 끝으로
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서로가 부부의 연을 맺으려고 합니다.
우리는 즐겁고 기쁜 날에 당신이 함께여서 더 행복했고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 격려와 위로로 힘이 되어준 당신 고맙습니다.
함께 있을 때 꿈을, 꾸밈 없이 가장 나다울 수 있는 우리가 너무 좋습니다.
당신을 만난 한 더 좋은 사람이 되었습니다. 지금처럼 앞으로도 서로를 인정하고 이해하며 존중하겠습니다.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.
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오늘의 이 아름다운 모습과 설레임을 기억하며 당신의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 않게 늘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.
앞으로 있을 모든 날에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로서
항상 사랑하며 서로에게 가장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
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 앞에 서약합니다.
함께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의 다짐을 잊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의 소중한 인연을 통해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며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란다. 이제 두 사람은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 그리고 부인, 친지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었습니다. 이에 신부 아버지인 저는 이 혼인의 증인 한 사람으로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사일 이 결혼이 진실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